안녕하세요. 저는 칠십 평생을 푸른 산과 맑은 강물이 어우러진 평화로운 늘봄 마을에서 살아온 김순자입니다. 제게는 두 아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준수, 둘째는 민수죠. 두 아들 모두 제 품 안에서 정성껏 키워 번듯하게 결혼까지 시켰으니 이제는 두 다리 쭉 뻗고 편안하게 여생을 보낼 일만 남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인생이 어디 제 마음대로 흘러가던가요. 제겐 늘 아픈 손가락 같았던 작은 아들 내외 때문에 마음 한켠이 늘 시리고 아팠습니다. 저는 젊어서부터 늘봄 마을에서 작은 식당을 운영하며 두 아들을 키웠습니다. 남편은 제가 서른 살 되던 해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린 두 아들을 홀로 키우는 것이 쉽지 않았지만 저는 억척스럽게 일했습니다. 아침 일찍 장에 나가 신선한 재료를 사오고 밤늦게까지 주방에서 땀을 흘리며 아들들 뒷바라지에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제가 힘들 때마다 두 아들의 해맑은 웃음이 저를 지탱해 주었습니다. 큰아들 준수는 저를 닮아 듬직하고 속이 깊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동생을 살뜰히 챙기고 제가 힘들어할 때면 말없이 제 어깨를 주물러 주던 아이였습니다. 반면 작은 아들 민수는 좀 무뚝뚝하고 제 속을 썩일 때도 많았지만 그래도 마냥 미워할 수 없는 정이 가는 아이였습니다. 준수는 어릴 적부터 살갑고 속 깊은 아이였습니다. 제가 식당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면 혼자서라도 밥을 차려 먹고 동생 민수를 돌보며 제 걱정을 덜어주려 애썼습니다. 학교 성적도 늘 상위권이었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신망이 두터웠습니다. 그런 준수가 결혼해서 데려온 며느리 은지는 저를 친정 엄마처럼 따랐습니다. 처음 인사를 왔을 때부터 환한 웃음으로 저를 안아주던 은지는 제가 그동안 쌓아온 마음의 벽을 단번에 허물어버리는 듯 했습니다. 은지는 결혼 후에도 변함없이 저를 극진히 모셨습니다. 명절은 물론이거니와 평소에도 솔내음 도시에서 늘봄 마을까지 먼 길을 마다치 않고 찾아와 제 안부를 물었습니다. 제가 혼자 사는 것을 걱정하며 냉장고 반찬을 채워주고 집 안 청소도 꼼꼼히 해주었습니다. 제가 아픈 날에는 밤새 옆을 지키며 간호해 주었고 제가 좋아하는 음식들을 직접 만들어 가져오기도 했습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손길 하나에도 진심이 느껴져 늘 고마운 마음이었습니다. 제가 아들 준수 덕분에 이렇게 따뜻한 며느리를 얻었다며 주변에 자랑하기도 했죠. 마을 사람들도 모두 은지를 칭찬했고 그 덕에 저는 늘 마음이 든든했습니다. 큰아들 준수는 은지에게 늘 어머니께 잘해드려야 한다고 말했지만 은지는 어머니는 제 친정 엄마나 다름없어요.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인데요 뭘 하며 겸손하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은지를 볼 때마다 내 인생에 이런 복이 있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반면 작은 아들 민수는 어릴 적부터 좀 무뚝뚝한 편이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하지 않고 무슨 생각을 하는지 도통 알 수 없는 아이였습니다. 그런 민수가 결혼해서 데려온 며느리 혜진은 참 예의 바르고 싹싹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도 공손하게 인사를 하고 저에게 정성스럽게 선물을 건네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왠지 모르게 제겐 늘 한 발짝 떨어져 있는 듯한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큰아들 내외처럼 살갑게 다가오는 법이 없었고 연락도 뜸했습니다. 명절이나 제사 때나 겨우 얼굴을 볼 수 있었고 그때도 혜진은 깍듯이 예의를 지켰지만 그 이상 가까워지려 하지 않는 듯 했습니다. 저는 바쁘니 그러려니 하면서도 작은 아들 내외에게는 늘 마음 한켠이 허전하고 외로운 감정을 느꼈습니다. 내 아들이지만 큰아들 준수와는 참 다르구나 싶었습니다. 겉으로는 티 내지 않았지만 이런 마음이 쌓여 제 가슴 한켠에 작은 돌덩이처럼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어버이날이 다가왔습니다. 해마다 어버이날이 되면 제 마음은 기대와 동시에 작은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큰아들 준수 내외는 늘 그랬듯 제게 필요한 것을 세심히 물어보고 미리 준비해 주었습니다. 어버이날 일주일 전쯤부터 은지에게 전화가 와서는 어머니, 올해는 어떤 선물이 좋으세요? 혹시 필요한 것 있으세요? 하고 살갑게 물어왔습니다. 저는 괜찮다고 손사래를 쳤지만 은지는 꼭 어머니 마음에 드는 선물을 해드리고 싶다며 끝까지 물어봐 주었습니다. 올해는 제가 다리가 시큰거린다는 말을 흘려들었던 것을 기억하고는 따뜻한 수면 양말과 몸에 좋은 약재를 넣은 찜질팩을 미리 준비해 보내왔습니다. 거기에 손수 쓴 길고 정성스러운 손편지까지 함께 보내주었습니다. 편지 속에는 어머니 항상 저희를 위해 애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오래오래 건강하게 저희 곁에 계셔주세요라는 따뜻한 글귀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 마음 씀씀이가 어찌나 고맙던지 그저 바라만 봐도 배가 불렀습니다. 전화로 은지에게 고맙다고 말했더니 어머니 뭐가요? 제가 좋아서 하는 걸요. 이번 주말에 준수랑 같이 늘봄 마을로 가서 어머니 좋아하는 나물 잔뜩 해드릴게요. 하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런데 작은 아들 민수 내외는 어버이날 당일이 되어서야 형식적인 선물 하나만 보내왔습니다. 우체국 택배로 온 작은 상자를 열어보니 흔한 건강즙 한 상자가 들어 있었습니다. 늘 봄이면 제가 산에서 직접 채취한 나물로 반찬을 해 먹으니 굳이 필요 없는 건강즙이었습니다. 박스 안에는 혜진이 보낸 짧은 문자 메시지가 인쇄된 종이 한 장이 전부였습니다. 어머니, 어버이날 축하드립니다. 건강하세요. 저는 겉으로는 티 내지 않았지만 제 마음속에는 아쉬움과 씁쓸함이 밀려왔습니다. 그래, 바쁘겠지.
요즘 젊은 사람들은 다 그런가 보다 하고 스스로를 다독였지만 큰아들 내외의 정성스러운 선물과 비교되면서 제 마음은 더욱 시큰거렸습니다. 내 자식인데 어쩜 이렇게 다를까 하는 생각에 밤새 잠을 설쳤습니다. 차라리 아무것도 안 보냈더라면 기대조차 하지 않았을 텐데 형식적인 선물 하나에 제 마음은 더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혼자 소주 한 잔을 기울이며 두 아들과 두 며느리에 대한 복잡한 생각에 잠겼습니다. 며칠 뒤 우연히 작은 아들 혜진이 친정 부모님께는 몇백만 원짜리 안마 의자를 선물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큰아들 준수를 통해 들은 이야기였죠. 솔내음 도시에 사는 준수네는 어버이날이 지나고 얼마 되지 않아 늘봄 마을로 저를 찾아왔습니다. 은지는 제가 좋아하는 나물 반찬을 한가득 해와서 냉장고를 채워주고 준수는 저에게 어깨 주물러주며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때 준수가 무심코 꺼낸 말이 제 마음에 비수가 되어 박혔습니다. 어머니, 사실 제가 얼마 전에 민수한테 들은 이야기인데요. 혜진이가 어버이날 친정에는 몇 백만 원짜리 안마의자를 선물했답니다. 저는 그 소식에 크게 실망했습니다. 머리를 한 대 맞은 듯 멍해졌죠. 저희에게는 만 원짜리 건강즙 한 상자를 보내왔는데 친정에는 그렇게나 큰 선물을 했다니. 겨우 만 원짜리 하는 생각이 들면서 그동안 쌓였던 작은 아들 내외에 대한 서운함이 한꺼번에 터져나오는 듯 했습니다. 제 마음속에서 뭔가 뜨거운 것이 치밀어 오르는 것 같았습니다. 억울하고 서럽고 배신감까지 들었습니다. 내가 자식들을 어떻게 키웠는데, 두 아들 똑같이 키웠는데 어쩜 이렇게 다를까 하는 생각에 눈물이 왈칵 쏟아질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애써 눈물을 참고 아무렇지 않은 척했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제 감정을 아들 준수에게 다 보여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준수가 걱정할까 봐요. 준수는 제 표정을 살피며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습니다. 어머니, 괜찮으세요? 제가 괜한 이야기를 했나 봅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고개를 저으며 괜찮다고 말했지만 제 마음은 이미 갈기갈기 찢겨 있었습니다. 사람은 겉으로 보이는 것만으로 판단하면 안 된다고 배웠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아플까? 저는 자식에게 바라는 것이 많았던 것일까요? 제가 너무 서운해하는 것이 이기적인 마음일까요? 수많은 생각들이 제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때까지도 저는 작은 아들 내외에게 혹시 사정이 있었겠지, 바쁘다 보니 신경 쓸 여유가 없었겠지 하며 이해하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어버이날 일은 제 마음속에 깊은 생채기를 남겼습니다. 이 상처가 아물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저 한숨만 깊게 내쉴 뿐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큰아들 준수는 저보다 더 분노했습니다. 어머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자기 엄마, 아빠한테는 그렇게 번듯하게 해드리면서 어머니께는 겨우 만 원짜리라니요. 이건 너무하는 처사입니다. 준수는 격분하며 당장 작은 아들 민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저는 그저 아무 말 없이 준수의 뒤에 서서 준수의 분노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 아들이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제 감정을 대신 터뜨려주는 준수가 너무나 대견하고 고마웠습니다. 준수는 곧바로 민수에게 전화를 걸어 스피커폰으로 연결했습니다. 야, 민수야. 너 지금 뭐 하는 거냐? 어머님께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내 마누라 친정에 해드린 거 반의 반이라도 어머니께 해드려야 할 거 아니야. 어머님께는 겨우 만 원짜리 건강즙이나 보내면서 처가에는 몇백만 원짜리 안마의자를 해드려. 내가 인간이냐? 준수의 목소리는 격분으로 떨리고 있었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민수의 당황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형, 그게 무슨 소리야? 나는 그냥 혜진이가 알아서 하는 줄 알았지. 민수는 얼버무리며 변명하려 했지만 준수는 아랑곳하지 않고 할 말을 쏟아냈습니다. 알아서 하기는 뭘 알아서 해. 내가 남편이고 아들이면 내가 챙겼어야지. 어머니가 우리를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하셨는지 몰라. 내가 어렸을 때 식당에서 밤늦게까지 일하시던 어머니 모습 기억 안 나? 그래놓고 지금 와서 이렇게 대우하는 게 말이 돼? 준수의 목소리는 더욱 높아졌고 저는 옆에서 준수의 얼굴을 보며 눈물을 훔쳤습니다. 제가 표현하지 못했던 서운함과 울분, 그리고 수십 년간 쌓였던 서름까지 모두 준수의 입에서 터져나오는 듯 했습니다. 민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준수는 전화를 끊고 저를 돌아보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진작 알아차렸어야 했는데. 어머님 마음고생 많으셨죠? 제가 민수한테 똑똑히 일러뒀으니 이제부터는 어머님께 잘할 겁니다. 걱정 마세요. 저는 준수의 따뜻한 위로에 그동안 참아왔던 눈물을 왈칵 쏟아냈습니다. 준수는 저를 꼭 안아주며 등을 토닥여 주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편안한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준수의 분노가 저의 응어리진 마음을 조금이나마 풀어준 듯 했습니다. 준수는 그 후 작은 아들 내외에게 연락을 끊었습니다. 민수에게 전화로 불같이 화를 낸 준수는 그 후 한동안 민수와 혜진의 연락을 받지 않았습니다. 물론 저도 작은 아들 내외에게 먼저 연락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어버이날 이후 몇 주가 지나도 민수나 혜진에게서는 연락이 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혹시 내가 너무 서운해했나, 민수도 바쁜데 내가 너무 몰아붙인 건 아닐까 하는 생각에 잠시 흔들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내 아니다. 이번 일은 제대로 짚고 넘어가야 한다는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자식들이 부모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헤아릴 줄 알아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저는 늘 작은 아들 내외에게 마음이 쓰였습니다. 큰아들 준수는 늘 저를 살뜰히 챙겨주었기에 걱정할 일이 없었지만 민수는 늘 무뚝뚝하고 혜진은 살가움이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먼저 연락하고 먼저 찾아가고 먼저 작은 아들 내외의 안부를 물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도 모르게 작은 아들 내외에게 더 많은 기대를 하게 되고 그만큼 실망하는 일도 잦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어버이날 일은 제 마음속에 쌓여있던 응어리를 터뜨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내가 먼저 나서지 않겠다는 결심을 하게 된 거죠. 처음엔 섭섭한 마음이 컸습니다. 작은 아들이라 해도 제 피부치인데 이렇게 연락이 끊기니 마음이 아팠습니다. 혹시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노심초사하며 잠 못 이루는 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괜찮아졌습니다. 오히려 큰아들 준수 내외가 더 살갑게 저를 챙겨주었기 때문입니다. 준수는 매주 주말마다 늘봄 마을로 저를 찾아왔고 은지는 제가 좋아하는 반찬들을 잔뜩 만들어 와서 냉장고를 채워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제가 겪었을 서운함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는 듯 저를 더 살뜰히 보살폈습니다. 준수는 저에게 어머니, 이제부터 제가 어머니 아들입니다. 민수 걱정은 하지 마세요. 제가 어머니 옆에서 늘 어머니 지켜드릴게요. 하고 말했습니다. 은지 또한 제 손을 잡고 어머니, 저희가 있으니 외로워하지 마세요. 저희가 어머니의 딸이자 아들이 되어드릴게요 하고 말했습니다. 큰아들 내외의 진심 어린 사랑 덕분에 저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따뜻한 마음에 힘을 얻어 더욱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작은 아들 내외에게서 멀어졌지만 그 빈자리를 큰아들 내외가 열 배, 백 배 더 큰 사랑으로 채워주었기에 제 마음은 평화로워졌습니다. 이 사건 이후 작은 아들 내외는 명절이 되어서야 마지못해 연락을 해왔습니다. 처음에는 준수에게 혼이 난 후 민수에게서 먼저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앞으로 어머니께 더 잘할게요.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혜진이도 뒤이어 전화가 와서 어머니, 제가 친정에만 신경 쓰느라 어머니께 소홀했습니다. 정말 죄송해요. 하고 말했습니다. 저는 두 사람의 사과를 들으며 그래, 한 번쯤은 실수를 할 수도 있지 하고 이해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과 속에는 진심이 담겨 있지 않은 듯 느껴졌습니다. 억지로 하는 사과, 그저 상황을 모면하려는 듯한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그 후 명절이 되면 민수에게서 전화가 와서 어머니, 명절 잘 보내세요. 죄송한데 이번 명절에는 저희가 너무 바빠서 내려가지 못할 것 같아요. 하는 형식적인 통보가 전부였습니다. 혜진이에게서는 여전히 연락이 없었습니다. 제가 먼저 연락을 해봤자 돌아오는 것은 늘 바쁘다는 핑계뿐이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작은 아들 내외에게 기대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마음이 아팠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스스로를 위로했습니다. 자식에게 진심이 없는 사랑을 강요할 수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오히려 큰아들 준수 내외가 저에게 더 큰 기쁨과 위로를 주었습니다. 그들은 명절마다 늘봄 마을로 찾아와 푸짐한 음식을 장만하고 저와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은지는 제 옆에 앉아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었고 준수는 제가 좋아하는 트로트 노래를 틀어주며 함께 흥얼거렸습니다. 손주들도 재롱을 부리며 제 품에 안겨 애교를 떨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세상 부러울 것이 없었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행복한 순간은 바로 지금이구나 하고 느꼈습니다. 물론 가끔은 작은 아들 민수가 그리울 때도 있었습니다. 제가 낳은 자식인데 다른 자식들처럼 살갑게 대하지 못하는 현실이 안타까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저 민수가 어디서든 건강하게 잘 살기를 바랄 뿐입니다. 기대가 없으니 실망할 일도 없어져 마음이 훨씬 편안해졌습니다. 큰아들 내외의 따뜻한 마음과 진심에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비록 두 아들을 키웠지만 진정으로 저를 아껴주고 사랑하는 자식은 준수와 은지뿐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현실을 받아들이고 제 삶을 평화롭게 살아가기로 했습니다. 저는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하나씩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늘봄 마을에는 작은 도서관이 있는데 저는 그곳에서 그림책 읽어주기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의 해맑은 웃음소리를 들으며 동화책을 읽어주는 시간은 제 마음을 따뜻하게 채워주었습니다. 아이들이 제게 달려와 할머니 또 언제 오세요? 하고 묻는 말에 저는 진심으로 행복을 느꼈습니다. 또한 마을 어르신들과 함께 작은 동아리를 만들어 꽃을 키우고 가꾸는 일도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햇살을 맞으며 꽃밭에 물을 주고 시든 꽃잎을 정리하다 보면 시간이 어떻게 가는 줄도 몰랐습니다. 제가 정성껏 가꾼 꽃들이 예쁘게 피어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제 마음에도 활짝 꽃이 피는 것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외로움에 몸부림쳤던 제가 이제는 매일매일이 기대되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큰아들 준수 내외는 제가 봉사활동을 시작하고 꽃을 가꾸는 모습을 보며 진심으로 기뻐했습니다. 은지는 제게 예쁜 앞치마를 선물해 주었고 준수는 제가 필요한 화분이나 씨앗을 사다 주며 저를 응원해 주었습니다. 그들의 따뜻한 지지 덕분에 저는 더욱 용기를 얻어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었습니다.
가끔 솔내음 도시에서 제게 찾아와 제가 만든 꽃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은 저에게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행복이었습니다. 물론 여전히 민수네와는 형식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명절 때나 가끔 전화가 오는 정도입니다. 예전 같으면 서운함에 밤잠을 설쳤겠지만 이제는 아무렇지 않습니다. 그저 그들이 건강하게 잘 살기를 바랄 뿐입니다. 기대가 없으니 실망할 일도 없고 그러다 보니 제 마음은 한결 더 평화로워졌습니다. 이제 저는 제가 낳은 자식의 숫자보다 저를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해주는 사람들의 마음에 더 큰 의미를 둡니다. 그리고 그 감사함 속에서 하루하루를 충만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하나씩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마을 어르신들과 함께 작은 동아리를 만들어 꽃을 키우고 가꾸는 일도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햇살을 맞으며 꽃밭에 물을 주고 시든 꽃잎을 정리하다 보면 시간이 어떻게 가는 줄도 몰랐습니다. 제가 정성껏 가꾼 꽃들이 예쁘게 피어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제 마음에도 활짝 꽃이 피는 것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외로움에 몸부림쳤던 제가 이제는 매일매일이 기대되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꽃들에게 말을 걸고 꽃향기를 맡으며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저의 새로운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자식 문제로 속앓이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그건 바로 진심은 언젠가 통한다는 것, 그리고 스스로의 마음을 다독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저처럼 자식에게 섭섭함을 느끼고 외로움에 지쳐 계신 분들이 분명 많으실 거예요. 저는 그런 분들께 제 이야기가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내 자식에게 바라는 마음이 클지라도 가끔은 그저 바라만 보는 것이 서로에게 좋을 때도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이제 자식들에게 제 기대치를 강요하지 않습니다. 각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자식들에게 저의 그림자를 드리우고 싶지 않습니다. 그저 저 스스로가 행복하게 살아가고 그 모습을 자식들이 보고 기뻐해 주기를 바랄 뿐입니다. 저의 삶이 이제는 저를 위한 삶이 되었고 그것이 바로 진정한 홀로서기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사랑하는 시니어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상처와 아픔이 있다면 이제는 스스로를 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고 봉사활동을 하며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보세요. 여러분의 삶은 여전히 아름답고 소중합니다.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라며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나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소중히 들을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